슬라이틀리와 스미는 페이스허거에게 감염된 아서 박사를 운반합니다. 페이스허거가 떨어지고 아서가 깨어나 아이들을 위로하는 것도 잠시, 체스트버스터가 가슴을 찢고 나오면서 아서는 죽고 맙니다. 모로는 체스트버스터가 탈출한 걸 보고 다른 표본을 구하기 위해 프로디지 연구소로 향합니다. 요원 몇 명을 데리고 쪽수로는 상대가 안 되는 적진에 가서 뭘 하겠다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는 장면입니다. 웬디는 투툴스가 죽은 걸 보고 조와 함께 탈출을 결심합니다. 격리실의 문을 열어준 덕에 제노모프가 난동을 부리는 동안 웬디 일행은 연구소 밖으로 나갑니다. 보이는 양의 몸을 점령한 오셀러스와 의사소통에 성공한 후 인간의 몸에 기생시키는 방법을 고려합니다. 웬디 일행은 매복 중이던 보안 요원들과 만나지만 제노모프를 시켜 보안 요원들을 제거합니다. 이번 화에서 가장 실망스러웠던 장면입니다. 영화 에일리언의 계승자를 포기하고 B급 액션 드라마로 전락해버리는 상징적인 장면이니까요. 웬디 일행이 배에 탑승하는 과정에서 갈등 구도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보안요원 한 명이 닙스의 인형을 물에 버리자 화가 난 닙스가 그의 턱을 뜯어냅니다. 이 모습을 본 조는 전기총으로 닙스를 기절시키고 웬디는 왜 그랬냐며 절규합니다. 조와 웬디의 우선 가치가 다르다는 점을 보여주는 동시에 남매 간 갈등이 표면으로 부상하는 장면입니다. 웬디가 제노모프를 애완동물처럼 부리는 장면은 인간 대 제노모프의 대결 구도에서 비롯되는 스릴과 공포감을 삭제해버렸습니다. 화난 대낮에 애완동물이 된 제노모프는 특유의 서서히 조여오는 공포감이 사라지고 B급 몬스터처럼 느껴질 뿐입니다. 캐릭터들의 일관성 없는 행동도 개연성과 흥미를 떨어뜨립니다. 앞뒤가 맞지 않는 커시의 행동은 여전히 이유가 명확하지 않고 보이 카발리어는 세기의 천재라는 설정과 달리 멍청한 철부지 같은 모습만 보여줍니다. 마지막 팔 편에서 웬디로 대표되는 합성인간과 조로 대표되는 인간의 대결로 비화될지 제노모프가 피날레를 장식할지 의문입니다. 어찌됐든 현재로서는 초반의 기대감이 많이 떨어진 게 사실이고 만족스러운 결말을 위해서는 상당히 극적인 반전이 필요해 보입니다.